Hi, 안녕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개강 앞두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저는 이제 막 학기 개강을 앞두고 있습니다. Oh my god. 그래서 그런지 새내기 분들이나 복학 예정이신 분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주셨어요. 언니, 아이패드 살까요 말까요? 언니, 맥북 대학생활에서 안 불편한가요? 언니, 맥북에서 한글 어떻게 알아요? 등등 아이티 기기에 관련된 질문을 정말 많이 주셨어요. 저는 아이티 기기 리뷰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냥 사용했던 제품들 위주로 제 시선에서 오늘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 맥북 신제품인 맥북 에어 M1 칩을 구입을 했는데 그걸 같이 언박싱을 하고 제가 이제껏 사용했던 애플 제품들을 리뷰를 하면서 낱낱이 제 찐 사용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질문도 몇 가지 받았는데 우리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싱! 우선 맥북 에어 M1 칩 언박싱을 보러 가시죠.
맥북 아저씨 택배, 택, 택배 차가 지금 우리 집 앞이 아닌가? 노란색 차 지나갔는데? 아저씨 방금 왔잖아요. 어디 갔어요 다시? 네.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Oh my god. 이게 한 달 만에 기다려온 나의 맥북 씨. 언박싱을 해봅시다. 나의 맥북 에어가 왔습니다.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이에요. 이거 뜯는데, 이거 뜯는데 또 그 쾌감 알죠? Look at this. 와, 완전 gorgeous하다 진짜. 자, 구성품은 다들 아시다시피 이 충전기랑 그다음에 설명서, 여기 설명서 안에 보면 이 충전기 코드가 이렇게 있습니다. 영롱스 볼게요. 아, 예. 와, 소리 대박이다. 소리가 그냥 달라요, 원래 거랑. Language는 한국어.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저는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의 팔 기가바이트 램 그리고 이백오십육 에스에스디로 구입을 했어요. 외장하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생각을 했고, 원래 맥북에서도 부트캠프 깔아서 쓰지도 않아서 부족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교육 할인으로 구입을 해서 십삼만 원에 에어팟 프로도 구입을 하고 얘를 한 백십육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일월 초에 구입한 맥북 M1 제품을 언박싱하는 이유는 제가 여러 가지 판단하에 맥북을 구입하실 대학생들 분들께 강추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외관은 말할 것도 없죠. 애플이 이걸로 먹고 사는데 무광이라고 해야 무광이죠. 무광의 색 깔끔한 것도 너무 예쁘고, 키보드가 다시 이렇게 살짝 그 튀어나온 키보드 아시죠? 다시 살아났어요. 터치바를 사용한 친구들이 모두 터치바가 필요 없다고 해가지고 그 말을 듣고 터치바 없는 걸로 샀습니다. 여기 이렇게 스피커가 생겼네요. 여기 애플 로고에 불이 안 들어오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제 컴퓨터가 딱 인식이 되네요. 계속 지금 다른 것들은 전송을 안 하고 저는 응용 프로그램만 전송을 하고 있어요. 프리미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한글 파일 앱이라든지 그렇게 좀 필요한 앱들은 다시 다운받기가 너무 귀찮으니까 프리미어에서 빨리 감기를 하면 엄청 느려졌거든요. 전혀 그런 거 없어. 그리고 발열감 진짜 없습니다. 지금 엄청 프로그램 많이 돌렸는데도 제 몸 온도보다 조금 차가운 것 같아요. 전부 그런 건 아니지만 아이패드나 폰에서 이용 가능한 앱들이 열려요. 왓챠 로그인하면 메일로 기기 로그인됐다고 알림이 오잖아요. 근데 그러면 아이패드 프로에 로그인이 됐다고 떠요. 와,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이다. 렌더링하는데 소리가 하나도 안 나요. 대박. 발열감도 거의 없어요.
얘도 같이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애플 로고를 새겨주는 파우치입니다. 뭐 샀는지 보여드렸어요. 제가 기존에 쓰던 맥북 프로 레티나 이천십오 년형 십삼 인치 이 제품은 프리미어 하나 렌더링 돌려도 꺼지고 버벅거리고 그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아직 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했는데 그 정도를 봤을 때는 아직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무게 자체도 프로보다는 훨씬 가벼워서 저는 만족하는 편입니다. 저는 가장 낮은 스펙으로 샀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제가 사용 중인 프로그램들이 웬만하면 다 잘 돌아가요. 엄청 스페셜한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영상 편집을 위한 프로그램들 다 잘 돌아가고,
저는 외장하드를 따로 사용하기 때문에 낮은 메모리를 사용을 한 거지, 만약에 조금 이것만 사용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메모리를 조금 더 높여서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이제 제가 이제껏 사용했던 애플 제품들을 한번 같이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으로 사용했던 애플 제품이 맥
에어 십일 인치, 레티나 십삼 인치, 맥북 엠 원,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 십일 인치 제품이고요. 아이패드 투, 그리고 아이패드 에어 원.
요렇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제가 이제껏 사용했던 제품들 중에 가장 잘 샀다 한 애플 제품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 제품입니다. 아니 그럼 왜 바꿨어? 이게 제가 오 년 동안 사용을 했고, 얘가 제가 한번 콘크리트 바닥에 떨궈가지고 액정이 나가서 그때 한번 고치고, 그다음 배터리를 한번 교체를 했어요. 그거 말고는 정말 단 한 번도 고장이 난 적이 없습니다. 작년에 배터리를 교체하고 정말 새 제품이 됐거든요. 영상 프로그램들을 많이 돌려야 하는데 그게 버벅이는 게 진짜 좀 짜증나기 시작해서 바꾸게 된 거지, 얘는 아직도 제가 막 그냥 문서 작업을 하거나 그냥 대학 생활만 한다면 충분히 계속 쓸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이천십오 년의 성능에 멈춰 있지만 프로그램들의 성능은 계속해서 발전하잖아요. 그래서 성능이 향상된 그런 프로그램이 얘가 못 받아들여서 버벅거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제외하고는 정말 튼튼하고 정말 잘 만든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걸 사용해보신 분들 혹은 이제 아이티 기기를 리뷰하시는 분들이 정말 다 극찬을 하는 제품이에요. 진짜 역작이라고들 말합니다. 또 잘 산 제품은 바로 이 맥북 에어 엠 원 칩 제품인데요.
긴 말 할 거 없이 이 스펙인데 백십육만 원이다? 아직 일주일밖에 사용을 하지 않았는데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돌렸을 때 굉장히 빠르고 버벅임이 거의 없고, 물론 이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프로그램들이 성능이 더 향상해서 버벅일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금 당장은 그런 문제가 전혀 없고 스피커도 굉장히 소리가 빵빵하고 되게 울림이 있어요. 딱 원하던 스펙에 저렴한 가격. 아이패드랑 애플의 그 앱들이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게임도 할 수 있어요. 자, 그럼 반대로 제일 돈이 아까웠던 제품들은 뭐가 있을까요? 요 아이패드 제품입니다.
아이패드 자체를 구입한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까지 후회를 하진 않아요. 근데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를 구입한 게 조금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사용할 때는 굉장히 만족했어요. 일단 아이패드라는 것 자체를 필기용으로 처음 써보니 결국에는 뭐 다이어리다 뭐다 조금 쓰다가 결국에는 넷플릭스 전용기가 되더라고요. 근데 넷플릭스 전용기로도 저는 굉장히 만족해요. 아이패드 거치대에 끼워가지고 누워서 보는 게 정말 삶의 질을 굉장히 향상시켰거든요. 근데 그 넷플 전용기로 쓰기에는 너무 고스펙이고 이거 말고 그냥 아이패드 뭐 에어 제품들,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온 제품들을 사도 충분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른 친구들의 아이패드 에어나 그냥 아이패드 일반 세대를 사용을 해봤는데 이거랑 크게 다를 걸 못 느껴요. 왜냐면 아이패드는 결국에는 필기용과 고스펙을 요구하는 행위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은 사는 거를 말리진 않겠으나 자신의 그 상황과 처지에 맞게 어느 정도의 스펙이 딱 맞는지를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고스펙이 필요 없었는데 고스펙을 산 케이스라서 조금 더 성능이 낮은 걸 구입해도 괜찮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돈 아까웠던 제품 두 번째는 애플케어인데요. 외국에 살면은 애플케어 드세요. 외국에 살면은 아이티 기기를 고치는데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애플케어를 하면 그나마 조금 시간이 단축되고 돈을 아낄 수 있어서 외국에 사시는 분들은 애플케어를 드는 걸 추천을 드리지만, 근데 한국에서는 절대 애플케어를 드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첫째로 핸드폰이랑 맥북이랑 요즘은 그렇게 잘 망가지질 않아요. 애플케어를 전체를 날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만약에 고장이 났다, 그럼 애플케어에서 수리를 받는 거나 사설에서 수리를 받는 거나 가격이 거의 비슷하거나 사설이 더 저렴할 때도 있어요. 근데 뭐 사설을 이제 뭐 못 믿겠다 뭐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설이 괜찮은 데를 하나 뚫어놔서 거기서 계속 받는 편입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한국인들이 손이 얼마나 빠른데요. 그래서 엄청 빠르게 수리를 해서 저한테 전달을 해주십니다. 새로운 제품 구입할 때 애플이랑 막 교환하고 뭐 그런 시스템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걸로 돈 얼마 벌지도 못해서 많은 분들이 새로운 제품을 사실 때 그냥 당근이나 이런 데 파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럴 거면은 굳이 애플에다가 맡겨가지고 수리를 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저렴하지도 않고 그냥 일반 사설에서 하는 것보다 오래 걸리는데 굳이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애플케어는 조금 돈이 아까웠다, 한국에서 특히. 네, 이렇게 제가 이제껏 사용했던 애플 제품들의 잘 산 제품과 좀 돈 아까웠던 제품들 위주로 말씀을 드렸고 언박싱도 같이 해봤는데요. 이렇게 끝내기는 좀 아쉽고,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부분도 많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이제 미리 인스타로 질문을 받았어요. 대학에서 맥북을 사용했을 때의 장단점을 얘기를 해주세요. 우선 장점은 저는 단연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거는 사실 무시하기 힘들어요. 분명히 허세가 일부 포함이 되어 있긴 하지만 그 스타벅스에서 맥북 뚜둑뚜둑 두들기는 게 어느 정도 저는 굉장히 대학생에 있어서 로망이었거든요. 사실 그것만 있다면 이 백몇만 원짜리 사라는 건 진짜 멍청한 거겠죠? 맥북 제품 정말 오래 썼어요. 맥 오에스를 진짜 좋아해요. 바이러스나 이런 것 때문에 느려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일단은 쉽게 렉이 걸리거나 느려지지도 않고 그래서 굉장히 오래 만족하면서 씁니다. 그리고 영상이나 문서 작업을 하기 굉장히 편리한 인터페이스로 되어 있고 저는 이 깔끔한 맥 오에스의 인터페이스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이것도 훨씬 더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뭐 가격이 엄청 비싸다 그러면 조금 고민할 만한데 이번엔 심지어 가성비까지 좋게 나왔어. 백십육만 원이야. 그러면 솔직히 안 살 이유가 없지 않나. 그래서 그 정도가 장점이고, 단점은 은행 관련 업무나 뭐 정부 관련된 업무 뭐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번에 연말정산하려고 파일 다운받아가지고 회사 포털에 올렸는데 안 되더라고요. 근데 또 윈도우로 하니까 돼. 저는 충분히 디엠지 파일로 다 다운이 돼서 프로그램 돌릴 수 있는 선에서만 뭔가를 했던 기억이 나서, 근데 몇몇 프로그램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껏 사 년 동안 맥북을 학교에서 사용을 하면서 안 됐던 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그 안 되는 프로그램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크게 불편함을 못 느꼈다는 점. 평범한 대학생이라면 엠원 제품을 배제하고 가격을 생각하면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요즘 나오는 엘지 그램이나 뭐 삼성 노트북에 비해서 훨씬 무거워요. 두 번째는 언니 왜 애플워치 안 사요? 인데 저는 아직 살 필요성을 못 느껴서 안 삽니다. 제가 아무리 뭐 앱등이다, 애플 제품들 다 써봤다 하지만 필요한 것만 삽니다. 그게 핸드폰 볼 시간도 없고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애플워치를 차야 한다고 하는데 전 핸드폰 볼 시간도 엄청 많고 운동도 안 하고.
아이폰 일레븐부터 특유의 카메라 감성이 없어졌나요?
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 텐에서 일레븐으로 넘어온 케이스인데 텐이 그 특유의 감성 카메라의 그 마지노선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전 지금 에스이가 되게 노란기가 돌면서 기본 캠 감성이 사라졌어요. 아이패드로 필기할 때 불편하지 않나요? 편집해보셨나요? 살까요 말까요? 네, 저는 아이패드로 필기 편집을 둘 다 해봤습니다. 필기는 확실히 그런 숫자가 들어간 필기를 하기는 굉장히 편해요. 엄청 예쁘게 꾸미면서 필기하는 거 좋아하시거나 막 다꾸도 잘하시고 그런 분들은 아이패드를 사도 뽕을 뽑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필기를 할 때도 그냥 교수님 말 요약해서 받아 적는 정도, 예쁘게 필기하거나 예쁘게 다이어리 쓰는 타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를 사고 나서도 물리 수업이나 독일어 수업을 제외하고는 아이패드로 필기를 하더라도 키보드를 연결해서 타이핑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이거는 개인의 취향 차이, 전 좀
예쁘게 필기하고 글씨도 예쁘고 그렇다 하시면은 충분히 아이패드로 필기를 하고 뭐 스크랩 같은 거 많이 하시면 아이패드로 필기하시는 게 편하겠죠. 저는.
어, 개인적으로 타이핑을 훨씬 많이 하는 과라서 그렇게 필기에 큰 메리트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편집은 어, 제가 사실 한 번, 처음부터 노트북으로 편집을 했기 때문에 그 편함을 아이패드에서는 충분히 느끼지 못해요. 그리고 저는 카메라로 촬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연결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이래야 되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는 노트북이 편합니다. 근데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아이패드로 편집을 하는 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왜냐면 에어드롭으로 그냥 사진 바로바로 보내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편집하면 되니까.
뭐 요즘은 워낙 잘 나오니까 아이패드로도 충분히 편집할 수 있지 않을까요? 유튜버나 영상 제작이 주 목적이 아닌 사람에게 맥북 비추하시나요? 그 영상 제작도 요즘에는 맥 윈도우 호환이 다 잘 돼요. 예를 들면 제가 이제 회사 컴퓨터는 윈도우고 집 컴퓨터는 맥북인데 집에서 이제 편집을 하, 해서 그 프리미어 파일과 영상 원본을 회사 컴퓨터인 윈도우로 옮겨가지고 작업을 하면 영상만 다 매칭시켜주면 바로바로 잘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맥 윈도우 중에 뭐가 낫냐? 맥 오에스가 더 마음에 들어요. 화면 디스플레이가 실제 색감을 훨씬 잘 잡아내요. 디스플레이가 맥북이 낫다. 그래서 영상이나 사진 작업하시는 분들이 맥북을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게 주 목적이 아니라면 윈도우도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는 이제 뭐 영상 제작이 목적이면 맥북을 사야 한다, 뭐 그건 또 아니에요. 금전적인 여유가 얼마나 되는지, 어느 게 편한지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요즘 맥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 윈도우에서 다 돌아가고 윈도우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 맥에서도 다 돌아가기 때문에 내가 뭐가 편한지가 가장 우선시 돼야 할 것 같습니다. 신입생에게 꼭 필요한 전자기기. 전 첫 번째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는 비대면이잖아요. 그 창을 여러 개 띄워가지고 하나는 줌 켜놓고 하나는 피피티 켜놓고 이렇게 창을 여러 개 띄워놔야 되는데 아이패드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아이패드는 노트북을 대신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하고 아이패드는 어디까지나 옵션인 경우죠. 추천하시는 맥북 크기가 있나요? 저는 십삼 인치를 가장 만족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이고 가장 많이 나오는 크기에는 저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십일 인치 가볍고 좋은데 너무 작아요. 근데 십오에서 십칠 인치는 가방에 안 들어가요. 그리고 그게 가장 대중적인 크기다 보니까 파우치나 뭐 키스킨이나 이런 것도 구하기가 쉬워요.
맥북은 해킹을 안 당해서 속도가 느려지지 않아 오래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진짜 그런가요?
어, 저는 이건 아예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또 윈도우 컴퓨터를 사용 안 한 지 조금 오래되긴 했지만 맥북은 확실히 오에스가 느려지거나 버벅이는 게 굉장히 오랫동안 빠른 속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반면 윈도우 컴퓨터는 해킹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프로그램들이 많이 깔리면 너무 느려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방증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지금 사용하는 맥북 프로가 오 년이 됐는데도 오에스가 그렇게 느려지지 않았어요. 가끔 꺼지긴 하죠. 아이패드 시리즈 중 대학생들이 쓰기 적당한 거 추천. 저는 단연 에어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패드를 얼마나 많은 용도로 쓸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아이패드는 결국엔 용도가 다 비슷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프로까지의 성능은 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하고, 뭐 해봤자 문서 작업, 영상 편집, 사진 보기, 게임, 노트 필기 뭐 그 이상 없지 않나요? 그럼 그 정도면 에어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국엔 넷플릭스 전용기가 된다니까. 어, 맥북에서 한글 프로그램 쓰기 안 불편해. 프로그램을 사면 절대 불편하지 않습니다. 프로그램들 어차피 맥북 사도 기본으로 깔려있지 않잖아요. 이천십사 한글 오피스 엑스피를 정품을 오만 얼마에 구입을 해서 아직까지도 잘 씁니다. 그거 말고는 온라인으로 한글 문서 작업을 하는 방법을 알아냈어요.
핸드폰도 폴라리스 오피스 있으면은 다 읽을 수 있잖아요. 윈도우로 넘어가면 파일 안 깨지나요? 집에서 작업하던 뭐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한글 파일, 프리미어 파일, 포토샵 파일 그대로 다 윈도우에 동일한 원본 영상이나 글씨체가 있다면 깨지지 않습니다. 언니 아이패드 필기감 어때요? 저는 결국엔 손필기로 돌아오더라고요. 근데 뭐 마스킹 테이프 하고 하면은 그래도 연필 질감에 가까워진다고 하는데 저는 좀 원래 눌러서 쓰는 편인데 이게 아이패드에선 그럴 수가 없잖아요. 안 그러면 화면이 뚫릴 거 아니야. 좀 미끄러지듯이 쓰여진다는 것도 감안하셔야 되고 필름을 붙여도 너무 사각사각한 느낌, 그리고 필름 붙이면은 또 영상이 깔끔하게 또 안 보여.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베타 버전이라던데 어도비 포토샵 정상적으로 작동하나요? 네, 잘 됩니다. 아이클라우드 저장 공간 확보하는 방법, 저는 그냥 이 테라 씁니다. 이 정도는 그냥 투자한다고 생각을 하고 씁니다. 짜증나지 않아요? 일 테라가 없는 게 너무 화가 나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의 질문도 받아보고 맥북 에어 M1 언박싱도 해보고 제가 이제껏 사용했던 애플 제품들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리뷰도 해봤는데요. 이렇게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길 바라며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느끼셨나요? 사실 저 오늘 그 스티브 잡스 따라 입은 거예요. 사실 지금 바지도 청바지고 원래 목폴라 입으려고 했는데 목폴라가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안녕!